안녕하세요. 버츄얼 유튜버 유이미야입니다. 드디어 이천십구 년! 황금돼지의 해가 왔다고 하는데요. 이제 제가 유튜브를 운영한 지 이제 일주일 후면 딱 반년이 되는 거예요. 육 개월. 육 개월 동안 유튜브 활동을 그렇게 제대로 했다고 생각 못 하는데, 그래서 올해 꼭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아요. 우선 첫 번째로 지금 모습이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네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미야 채널! 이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건 진짜 오랜만이네요. 안녕하세요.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. 버츄얼 유튜버 유이미야입니다. 지금의 제 모습하고 아까의 제 모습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, 저는 변신을 해서 싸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귀에 헤드셋을 짠 하고 쓰고 이렇게 모습을 변신할 수 있어요. 짜잔, 짜잔. 어... 이천십구 년에는 역시 쓰리디화가 가장 좋겠죠. 쓰리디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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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힘들어. 이렇게 뭐 이런 거라던가. 아, 팔벌려뛰기도 물론 가능은 합니다만 이게 팔벌려뛰기를 하기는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페브란 지금 전 세계적에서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. 기와장 끼기 하나. 어, 머릿속에서 정말로 이렇게 부탁드립니다. 몸이 못해. 아, 쓰리디화가 되면 가장 먼저 에어로빅 운동이라도 <laughs> 시작할까. 작년에는 어떻게든 유튜브를 키워야겠다는 생각하에 게임 실황만 열심히 올렸는데요. 사실 하고 싶은 게 정말 많거든요. 뭐 노래도 부르고 싶고 작곡도 하고 싶고 그림 그리는 방송이나 아니면은 뭐 지금처럼 게임 실황하고 그 외 이것저것 춤이라던가 정말로 하고 싶은 게 진짜로 많아요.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직 안 돼요. 하지만 이제 버츄얼 유튜버로서의 활동을 제대로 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최근에 올린 제 영상에 아이캐치가 뜨고 있는 건 알고 계신가요? 바로 이거! 미야 채널! 미야 채널! 이제 이 아이캐치를 이용해서 제 세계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모습을 이제 여러분들께 정상적으로 보여주고 싶어요. 지금 가지고 있는 게임이 정말 많아요. 이제 쓰리디화를 위해서 모아두던 돈을 결국 조금 깨서 산 스위치도 있고 플레이스테이션 포도 원래 갖고 있었거든요. 그 외에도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썸네일이 상당히 많아요. 이걸 언젠가 여러분들께 다 보여주고 싶어요. 그리고 리듬 게임, 리듬 게임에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음, 또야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자, 그리고 역시 마지막으로 이천십구 년은 반드시 열심히 노력해서 최고의 버츄얼 유튜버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. 아, 최근 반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걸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물론 제가 지금은 개인적인 일처리들 때문에 유튜브에 집중할 수 없지만 반드시 여러분들께 저의 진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천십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